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실수의 합이 칠이래. 등비수열을 이루는 애들은 A, 에이알, 에이알 제곱 이렇게 잡거든. 얘네들의 합은 칠. 그 다음에 곱은 마 이십칠이래. A랑 에이알이랑 에이알 제곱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그럼 A가 세 개, R이 세 개인데 그게 마이너스 이십칠. 그럼 에이알이 세 개일 때 마이너스 이십칠. 아, 에이알은 마이너스 삼이구나를 알 수 있어. 그럼 여기서 A는 으로 고치면 마이너스 R분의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걸 이 식에 대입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R분의 삼 A 곱하기, 아니 A가 얘구나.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냥 마이너스 삼 되는 거 이해돼?
네.
그리고 R분의 삼 넣으면 R 하나씩 약분되고 마이너스 R분의 삼. 아니지. 그럼 여기가 R분의, 아, 삼 알이 이렇게 생긴다. 는 칠. 좀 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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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좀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알, 마이너스 삼 알 제곱은 칠. 싹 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삼 알 제곱 플러스 삼 알 플러스 십은 영. 삼, 일, 오, 이, 육, 십. 어, 안 나오게 생겼는데? <laughs> 무엇이 문제인고. 플러스 삼 알 제곱 플러스 삼 알 플러스 십 인수분해 삼 알 제곱. 대입을 다시 해볼게.
네.
마 r분의 삼을 a한테 넣어주면 마이너스 r분의 삼, 그다음에 마이너스 r분의 삼 곱하기 r 마이너스 r분의 삼 곱하기 r제곱은 칠. 그럼 마이너스 r분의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알은 칠. 아, 여기다 r을 안 곱했구나 아까. 전부 다 r을 싹 다 곱하면 마삼, 마삼 알 마이너스 삼 알 제곱은
칠 알.
칠 알. 그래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삼 알 제곱 일 알 플러스 삼은 영. 삼, 일, 일, 삼, 뿔, 뿔, R, R. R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던지 마이너스 삼이던지.
음, 가장 큰 수를 구해달래. 자, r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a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맞춰서 넣어주면 구던지 여기다 마삼이 들어가면 일이던지 이렇게 두 개. 그럼 얘를 집어넣던지 얘를 집어넣어 보는 거야. 숫자 세 개한테다가 여기한테. 그럼 가장 큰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얘던지 얘일 수도 있는데 우선 구하고 첫째 항이 구고 공비가 마 삼분의 일이면 구였다가 마 삼분의 일 곱하면 마삼, 마 삼분의 일 곱하면 뿔 일. 이해돼?
네.
자, 얘가 첫째 항이면 일이었다가 마삼이 공비면 마삼, 마삼이 공비면 뿔 구. 가장 큰 수는 여기서도 구, 여기서도 구, 답은 구.
음.
혼자 한번 구해보자.
그거 기억해? 세근의 합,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 둘씩, 둘씩, 둘씩 곱하는 건 얘분의 얘. 마지막으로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 요렇게. 근데 알파, 베타, 감마가 누구야? 세근인데 그게 등비수열을 이룬대잖아. 그러니까 알파 자리에 A, 베타 자리에 에이알, 감마 자리에 에이알 제곱 놓고 계산하라는 거야.
네.
응, 시작.
세 실수의 합이 커. 응. <laughs> 여기다가 해, 요렇게. 다 하고 정리 한 번 더 하던지.
네.
그렇지. 그 전개 두 번째 쓴 거. a제곱, a제곱, r제곱, a제곱, r 네제곱은 백팔십구. a제곱으로 묶어. 어, 아까 이거 요 그걸 알아야 돼. 우리 중학교, 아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요거 인수분해하는 거 배웠어. r제곱 플러스 r 플러스 일이랑 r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돼요. 이건 알아야 돼. 백팔십구. 자, 원리를 알려줄게.
어떻게 한 거예요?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있으면 처음과 끝을 봐봐. 얘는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하면 나오겠지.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지.
네.
근데 뭐가 더 생겼어?
중간에.
그렇지. 그럼 다시 빼줘야겠지. 이엑스제곱 빼줘.
네.
그다음에 이거 아직 사용 안 했어. 그럼 요거 이렇게 해주면 둘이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야.
우리가 x제곱 빼기 y제곱이라는 어떤 식은 합차 공식으로 해서 둘이 한 번 더한 거, 둘이 한 번 뺀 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럼 얘도 얘랑 얘가 지금 그 역할이야. x랑 y. 그럼 둘이 한 번 더한 거, 그 다음에 둘이 한 번 뺀 거 이렇게 쓰면 그게 바로 이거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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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순서 맞춰 썼지. 근데 그걸 R로만 쓰면 되거든. 그러면 아까 합이 구다라고 했던 요 포인트에서 여기서 얘 묶었을 때 일 플러스 r 플러스 r제곱은 구가 나오기 때문에 이만큼이 구래. 그럼 여기 A 하나, 요거 이렇게 하나가 구인 거야. 이해돼?
네.
지금 A제곱 A로 두 개 갈를게. 그러면 이렇게가 구인 거라고.
네.
그럼 얘랑 얘가 A 곱하기 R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일이 구로 나누면 구, 이, 십팔, 구십 이렇게.
이십일.
다시. 그러면 세수의 곱을 구하라고? 연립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요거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요거 A는으로 고쳐. A는 일 플러스 R 플러스 R제곱분의 구라고 할 수 있는 거 이해돼?
네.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는 것도 이해돼? 싹 전개할 거야. <laughs> 등비수열의 꽃은 바로 여기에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원래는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정사각형, 그냥 정사각형이었대. 한 변 길이가 육짜리. 근데 그런 걸 구등분하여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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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중앙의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요거를 뿅뿅 잘라냈대. 그럼 이제 남은 건 여기뿐이거든.
네.
그리고 두 번째 시행에서, 그럼 이게 첫 번째 시행인 거야. 자, 그럼 맨 처음에 원래 육육 삼십육이었던 넓이였잖아? 근데 몇 분의 몇이 살아남았어?
구분의 팔이요.
그렇지. 이게 첫 번째 시행이야.
네.
에이 원. 자, 두 번째 시행에서 뭐 할 거냐면 첫 번째 시행의 결과로 남은 여덟 개 정사각형에서 같은 방법으로 각각의 정사각형을 잘라낸다. 여기도 구등분을 해서 잘라내고 구등분을 해서 잘라내고 구등분을 해서 잘라낸다는 얘기야. 전부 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시행은 뭐냐면 앞전 거에서 다시 얼마만큼만 남기겠다는 거야?
구분의 팔.
맞아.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야. 어, 그럼 끝났어. 더 이상 알아볼 필요 없어. 자, 얘가 첫째야? 얘가 둘째야. 공비 얼마?
공비요?
응.
얼마가 더 곱해졌어?
구분의 팔이요.
맞아. 첫째 항은 요거. 자, 첫째 항은 계산을 하면 구, 사, 삼십육, 사, 팔, 삼십이. 공비는 구분의 팔. 그럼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
네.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근데 문제에서 몇 번째 구해달라면 이런 거를 해서 열 번째는 뭡니까? 했으니까 여기다가 십, 십 넣어서 계산해달라는 거야.
십,
그럼 십을 넣어주면 삼십이는 이가 다섯 개, 구는 삼이 두 개, 팔은 이가 세 개인데 여기다 십 넣어주면 구 승. 요것도 구 승, 요것도 구 승. 그러면 이제 삼이 열여덟 개, 삼, 구, 이십칠 개. 이가 다섯 개, 이가 이십칠 개 합치면
이에 삼, 십이.
삼십이 개. 오케이. 요거 계산해 주는 거 답 찾아주면 돼요.
네.
혼자 다시. 자, 어떤 세균을, 아유, 누웠더라. 아유, 그 사이에 누웠더라.
감사합니다.
누웠어, 근데. 음, 한 시간마다 수가 네 배로 증가를 한대. 이 세균을 세균 배양액에 두 마리를 넣었을 때. 자, 스타트 두 마리 한 번 지나고 나면 이게 네 배로 바뀌어. 두 마리가 네 배로. 또 한 시간이 지나면 앞에 게 네 배가 되는 거야. 얘는 이렇게만 하면 안 되고, 근데 문제는 이천사십팔 마리가 되는 건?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럼 첫째 항이 A지. 응. 이게 한 시간 후거든?
네.
이게 두 시간 후고. 몇 시간 후냐고 물어봤어. 얘가 첫째 항, 한 시간 후가 얘가 첫째 항이 되는 거라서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풀어야 돼. 얘가 이천사십팔 되는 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할 수 있겠지?
근데 왜 첫째 항이 이거예요?
응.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 아니고 플러스 이다. 잠깐만. 근데 나도 헷갈려. 얘가 이천사십팔 되는지 확인할게.
네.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일은 팔, 이백, <laughs> 팔, 이, 십육, 팔, 오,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팔. 이백오십육이 되려면 이의 팔 승.
팔,
그러면 사는 사 승. 그럼 n이 오. 음, 맞긴 한가 보다. 왜냐면 한 시간 후가 첫 번째인 거거든. 한 시간 후. 이게 시행을 한 번 한 거야.
네.
그럼 그게 첫째 항. 시행하기 전은 첫째 항이 아니고 아무 시도도 안 했으니까 그냥 그 자체로 끝이야. 그래서 한 시간이 지난 이 상태가 첫째 항으로 풀어야 되는 거야.
음.
자, 내가 다운을 잘못 받은 거야.
음. 아, 열심히 하신 게 아니에요?
응. 길이가 삼짜리인 선분이 이렇게 있어. 그런데 일 회 실행을 하고 나면 얘네들 삼 등분을 띵띵 한 다음에 이 길이랑 똑같은 걸 이렇게 이렇게 만들 거래. 자, 이 길이 원래 삼이었지. 그럼 삼 등분 하면 요거 일이고 요거 일이고 일이고 일이니까 길이가 사가 됐지. 그러면 사실 이게 첫째 항이거든? 첫째 항은 사. 둘째 항 찾을 때 이거 또 구할 수 있겠어? 일일이?
네.
조금 번거롭단 말이야.
네.
그럼 사실 얘가 첫째 항은 아니지만 이 비율은 그대로 유지가 돼.
네.
이 공비 그냥 여기다 갖다 쓰면 돼. 공, 그렇지.
삼분의 사.
그래서 첫째 항은 사, 공비는 삼분의 사로 바로 식 만들어 버리면 돼요. 그래서 첫째 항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해놓고 육 회 시행 후 답을 내주면 됩니다.
음.
음, 시작하세요.